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 앞에 엎드려짐같이 내가 엎드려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석양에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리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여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는 고등학교 시절 끔찍한 학교폭력에 시달렸던 한 여자가 자기를 괴롭혔던 가해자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자신의 온 생을 걸 만큼 치밀하게 준비하여 복수하는 내용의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를 보다 보면 피해자가 가해자들에게 복수를 하면서도 본인도 망가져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 말씀에서도 자신의 욕심으로 인해 복수를 하는 사람에 대해 나옵니다. 오늘의 말씀의 시작은 다윗의 군사들과 요압이 원정에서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는 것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아브넬이 평안히 갔다는 소식을 들은 요압은 곧장 다윗에게 달려가 어찌하십니까? 라며 불만을 토로하고 따져 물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온 장수가 상대편 장수를 살려보낸 왕에게 항의하는 것은 당연해 보이기도 하지만 요압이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기브온 전투에서 아브넬이 요압의 동생인 아사헬을 죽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다윗은 요압이 평정심이 없음을 알았습니다. 요압은 다윗에게 항의를 한 뒤 다윗의 곁에서 나와서 아브넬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그는 다윗에게 보고하지 않고 다윗의 결정에 순종하지 않고 아브넬을 돌아오게 하여 직접 죽이게 됩니다.
그것은 동생 아사헬의 죽음에 대한 복수였을 것입니다. 이 사실들을 뒤늦게 안 다윗은 곤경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다윗 왕이 아브넬을 죽였다고 백성들이 오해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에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다윗은 자신과 자신의 왕국이 이 살인사건과 여호와 앞에서 무죄하다 공표했습니다. 그들이 아브넬을 죽인 것을 정죄하며 자신이 그 일을 명령하지 않았음을 밝힌 것입니다. 나아가 다윗은 살인한 요압을 향해 저주를 쏟아냅니다. 백탁병자와 나병환자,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 양식이 떨어진 자는 모든 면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는 저주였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요압을 저주하며 요압에 대한 복수를 하나님께 맡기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며 성대한 장례식을 치러줬습니다. 다윗은 요압과 모든 백성에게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게 했으며 아브넬을 위한 애가를 지어 부르며 온 나라가 애도하게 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과 진심을 다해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함으로 자신의 결백을 증명한 것입니다. 백성들과 사람들은 다윗의 진심 어린 모습을 보며 일관된 모습을 보며 다윗의 결백을 믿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 복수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피해를 되돌려주려는 강한 욕망을 말합니다. 요압의 복수는 어땠나요? 요압은 본인이 자신의 욕심으로 아브넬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땠나요? 다윗은 요압을 자신의 힘으로 벌을 줄 수도 있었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철저히 자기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에 의지했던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삶에서 자기가 주인이 되느냐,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고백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자기가 주인이 된 요압은 자신의 욕심으로 복수를 하여 결국 나중에는 죽음까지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받은 그 피해를 그 사람에게 돌려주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힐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요압과 같이 행하시겠습니까? 아님 다윗과 같이 행하시겠습니까?
원수를 갚는 것, 복수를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권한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긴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때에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나의 감정과 생각을 내려놓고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 모두 맡기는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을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누군가에게 내가 당한 피해를 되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나의 주인 되신 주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지금은 넘어져도 주가 이곳에 여전히 계시기에 주를 바라봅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우리 두 눈 가리워 한치 앞길 우리 알 수 없으나 여전히 우리의 곁에서 우릴 감싸 안으시는 주님, 우리의 시선을 드리리. 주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지금은 넘어져도 주가 이곳에 여전히 계시기에 주를 바라봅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지금은 넘어져도 주가 이곳에 여전히 계시기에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을
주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지금은 넘어져도 주가 이곳에 여전히 계시기에 주를 바라봅니다.
세상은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우리 두 눈 가리워 한치 앞길 우리 알 수 없으나 여전히 우리의 곁에서 우릴 감싸 안으시는 주님, 우리의 시선을 드리리.
세상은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우리 두 눈 가리워 한치 앞길 우리 알 수 없으나 여전히 우리의 곁에서 우릴 감싸 안으시는 주님, 우리의 시선을 드리리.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우리 두 눈 가리워 한치 앞길 우리 알 수 없으나 여전히 우리의 곁에서 우리 감싸 안으시는 주님, 우리의 시선을 드리리. 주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지금은 넘어져도 주가 이곳에 여전히 계시기에 주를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고백할까요?
바라봅니다.
주님을
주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지금은 넘어져도 주가 이곳에 여전히 계시기에 주를 바라봅니다.